반갑습니다. 간만이죠. 한 2주, 3주 만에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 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건 아니고 이런 수입차들은 파츠 주문을 하게 되면 오랜 시간 배송기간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영상을 요걸로 하나로 대체하려고 지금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GS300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느 정도는 작업이 지금 다 됐어요. 외관적인 부분 말이죠. 근데 이제 전체 도색을 하기 위해서는 몰딩들이 필요해요. 이런 수입차들은 몰딩 값이 상당히 비쌉니다. 전체 도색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부터 시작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공업사에서 100만원 혹은 150만원대 도색도 있고, 그 배가 넘는 300만원, 400만원 그 이상의 전체 도색도 있습니다. 전체 도색의 이제 비용에 따라서 달라지는 점들은 아무래도 작업에서 사용하는 이제 재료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이제 페인트의 메이커라던가 이제 하도 작업을 할 때 사용되는 그런 부자재에서 나오는 퀄리티나, 그리고 이제 작업자의 실력에 대비한 공임이 총 측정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평균적으로 약 거칠 기준으로 300만원 정도 이상의 거치를 하는 편인데, 일단 저도 예전에는 150만원, 200만원 선에 동네에 있는 일반 공업사에서도 전체 도색을 해보고 그랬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지 않았던 거죠. 그런 것 때문에 요즘에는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블로그나 이런 작업 내용들을 확인을 하고 최종적으로 선정을 해서 공업사에 맡기는 편이에요. 일단 제가 지금 사무실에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하는 공간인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9900K, 지금 편집용 컴퓨터로는 9900K에 2070 슈퍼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메인 모니터로는 하나 사용을 하고 있고, 왼쪽에는 그냥 저희 영화나 이런 게임 같은 거 하려고 서브 모니터를 이렇게 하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프로 8이죠. 고프로 8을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오즈모 액션도 사용을 했고, 제 인트로 페이지에 사용됐던 인스타 360도 가지고 있죠. 잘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데 제가 지금 활용을 좀 못하고 있는 거겠죠. 이런 것을 좀 더 나중에 활용해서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이런 고프로의 액세서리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고, 이제 제가 보통 더빙을 하다 보니까 더빙용 이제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 로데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라이언을 되게 좋아해서 사실 이렇게 라이언이 되게 많습니다.
네, 온 곳에 다 라이언이죠. 마스크 패드부터 해서 충전기도 라이언이고, 네, 그 밖에 위쪽에 봐도 라이언이 되게 이렇게 많이 보이죠. 제가 작업하는 공간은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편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통 10분짜리 영상을 만들려면 최소 6시간 이상 컴퓨터 앞에 매달려 있어야 되는 상황이 좀 나오더라고요. 일단 그리고 GS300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전체 도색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예약 스케줄을 잡아놨습니다. 7월 말 이후에 아마 작업이 시작될 것 같고, 마무리가 되면 한 9월 정도 선이면은 전체 도색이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 이런 도면을 확인을 해서 부품을 직접적으로 주문을 하는 사이트인데요. 온라인으로 이렇게 해외 파츠들을 주문할 수 있는 사이트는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렇게 도안을 다 보고, 그리고 도면 쪽을 다 확인한 다음에 가격을 이제 직접적으로 다 비교를 한 다음에 구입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게 주문을 한 건데, 네, GS300의 이제 파츠 리스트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뭐 다른 큰 부품이 있는 건 아니고 전체 도색을 하기 위해서 네, 필요한 부품들을 전부 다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한 것과, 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도 주문을 했어요. 원래 이게 제가 이거 다 담아 보니까 금액이 한 2,000불 정도가 넘었어요. 고무 몰딩, 흔히 말하는 이제 저희가 전체 칠을 하기 위해서 이제 좀 퀄리티를 올려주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부분들인데, 지금 온라인으로 파츠를 제가 주문한 것만 지금 1263불이 나왔어요. 할인을 조금 받고 뭐 그런 부분도 있는데, 제가 이제 카드상으로 결제된 금액을 보니까 150만원대 정도가 나왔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제 주문을 하지 않고 오프라인으로 주문한 게 있는데, 네, 이거는 국내 렉서스 정식센터에서 주문을 한 겁니다. 예, 견적서를 받아왔는데, 자동차 점검 정비 견적서라고 해서 네, 몰딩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몰딩 두 개가 순수 금액은 70만 200원이네요. 그리고 부가세를 포함해서 총 77만원이 나왔습니다. 주문했던 이 몰딩이 뭐냐면은 쿼터 글라스라고 있죠. 이제 마지막에 있는 삼각형 같이 생겨 있는 네, 부분인데, 일종의 몰딩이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글라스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하죠. 그런데 이제 전체 도색을 하는 데 있어서 저런 파츠들을 새 것을 준비해서 탈착 후에 이제 전체 도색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이 퀄리티가 확실히 올라가는 부분 때문에 전체 도색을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고무 몰딩을 다 교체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국산차와 다르게 이제 고무 몰딩이나 이런 쿼터 글라스 같은 경우에 부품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품 구하기가 힘들다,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해서 몰딩들을 이제 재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렇다 보니까 마스킹으로만 이제 쿼터 글라스 부분을 이렇게 마스킹하고 칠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되게 매끄럽지 않게끔 도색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돈을 쓰고도 누가 봤을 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못한 경우가 허다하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주문을 하게 됐습니다. 요 렉서스에서 정식 센터에서 주문했던 이유는 사실 요 쿼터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이가 너무 길어서 EMS라던가 항공편으로 오게 되면 배송료가 약 35만원에서 40만원, 배송료만 그 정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물건값을 제외하고 배송료에 관세까지 더하면 100만원이 넘어버리는 사태가 나왔는데, 그런 거까지 다 감안했을 때는 렉서스는 이제 정식 부품이 정식 서비스 센터 보니까 이런 파츠들을 주문해도 렉서스 차 이제 정식으로 판매가 된 차량이잖아요. GS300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 보니까 배송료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길이나 어떤 이런 무게나 부피가 되게 큰 물건들은 금액적인 부분까지 다 계산을 하더라도 정식 센터가 싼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물론 다른 파츠들은 사실 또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파츠들이 되게 싸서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적절히 이용해서 결제를 한 거고요. 고무 몰딩하고 이런 도색에 준비 필요한 것들을 지금 다 준비해서 구매를 했는데 그 비용만 약 한 250만원 정도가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체 도색까지 하는 비용까지 생각하면 또 뒤에 rear fender 부분에 이제 over fender 작업이라든가 요런 거가 마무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 350만원 정도의 지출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600만원짜리 지금 전체 도색이 된다 이거예요, 이 차에. 그런데 이 차를 제가 구매한 가격은 약 400만원 정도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의 이제 가치라는 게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떨어져서 지금이 400만 원인 거지만 이 차 신차의 가격은 400만 원에서 1000만 원짜리 차가 아니었다라는 거를 항상 제가 이야기를 드리죠. 그렇다 보니까 새 차 가격에 대비해서 이제 고무 몰딩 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비싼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올드카나 이런 부분을 자기 성격에 맞게끔 정말 깨끗하게 복원을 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정도 비용은 우습게 지출이 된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동생 이제 수프라 오너죠. 저기 파피낸주님께 구입한 수프라 파츠들도 계속 지금 도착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잠깐 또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제 사무실 옆에 보면 창고가 있는데 창고에 그 파츠들이 계속 오고 있죠. 그런 이제 앞으로의 튜닝 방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